티비는 빠르게 넘어오고 있습니다. 허웅! 서커스샷! 일 대일 공격 펼칩니다. 허웅 더블 클러치! 들어갔습니다. 개인기로 석점 시도 들어갔어요! 허웅 침착하게 쏩니다. 석점!
오, 네.
축포를 터뜨립니다. 축포를 터뜨립니다.
아.
허웅!
또 유재학 감독은 선수, 자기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어, 좋습니다.
다시 한번 골밑인데요. 건네주고 덩크!
예.
마이클 락! 앞서 이제 서명진 선수가 굉장히 잘 받고 장재석 선수의 시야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good 패스죠. 예. 네, 네.
자, 빠르게 올라가오는 함지훈 선수예요. 아무도 없습니다. 함지훈 득점!
아, 좋습니다. 예.
최진수 베이스라인 돌파! Two-hand slam!
오! 와!
앞서서 장재석의 유로 스텝, 이번에는 최진수의 two-hand slam. 자, 오늘 드디어 통산 칠백 승이라는 금자탑을 세웠습니다. 먼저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기쁘고요. 또 특히 저희 가천 선수들한테 네, 이 기쁨을 같이 하고 싶습니다. 네.
예, 유재학 감독님 축하합니다. 칠백 승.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뭐,
팬들은 개를 타신 날입니다. 이 선수가 드디어 경기장에 복귀했습니다. 허훈 선수입니다. 허훈이 달려요. 이번 시즌 허훈 선수의 첫 번째 득점입니다.
네, 첫 득점.
안쪽에 라렌에게 연결이 됩니다. 허훈이 비었어요. 허훈의 석점!
그렇죠.
깨끗합니다. 허훈!
본인이 오늘 이 경기를 얼마나 기다렸겠습니까?
건강하게 돌아온 허훈이 소닉붐 아레나를 열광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박자를 조절하고 있는 허훈인데요. 자, 가볍게 띄워줬어요. 케니 라렌 안쪽에서 and one!
네. 완벽하게 지금 들어가 맞았거든요. 예.
오늘 정규리그에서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는 허훈과 케니 라렌인데 이 높이 그리고 이 세기를 정확하게 알고 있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허훈 선수 보고 싶었습니다.
저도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네.
경기를 보면서 어땠어요?
너무 부러웠죠. 일단 형이 농구도 잘하고 인기도 많아서 동생으로 많이 부러웠는데 한편으로는 또 형이 또 케이비엘을 또 대표하는 또 선수이기도 하고 해서 너무 동생으로 뿌듯하고요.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허훈 선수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그 힘으로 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코로나도 종식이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홍삼을 잘 챙겨 드셔야 더 빨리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많이 챙겨 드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리온과의 일전을 준비하는 각오 한마디 마지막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뭐 이대성, 대성이 형만 묶으면 이기는 거 아닌가요? 거기 오리온은? 예. 이대성 준비해라.
마레이 선수가 골밑에서 어, 제 역할을 톡톡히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마레이 선수의 활약으로 오늘.